네, 반갑습니다. 오늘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소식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. 자, 우선 이 트론의 창시자이자 CEO인 바로 이 저스틴 선이 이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주인공인데, 저스틴 선이 최근 엄청난 프로젝트를 계획 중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우선 그 시발점인 이 썬펌프 밈코인 열풍을 만든 주역인데요. 이 썬펌프 프로젝트를 통해 폭등을 유발시켰다라는 내용이고, 지금 저스틴 선 본인의 코인인 바로 이 트론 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을 합쳐서 새롭게 출시하는 바로 이 역대급 신규 프로젝트, 이 비트론 출시가 임박했다라고 좀 밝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말 중요한 정보 전달해드리기에 앞서 먼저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져왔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비트론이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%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 이벤트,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는데요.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100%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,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, 앞으로도 제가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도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신규 프로젝트에 어떠한 기술력이 담겨 있는지 좀 최근 인터뷰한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보시면요. 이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가 역사상 처음으로 이 기존에 분산되어 있는 이 인프라를 중앙 집중식 인프라보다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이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건데요. 우리는 이 중앙 집중식 인프라에 대해서 뭔지 알 필요도 없지만 이 비트토렌트가 최초로 기존 속도보다 100%에서 1000%까지 빠른 이 최대 10배나 빠른 이 방법만 찾아냈다라는 것만 좀 알면 되는데, 자, 그래서 지금 이 중국 정부에서도 이러한 전송 속도나 기술력을 가진 바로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바로 이 디지털 위안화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실제로 중국도 이렇게 디지털 위안화에 뛰어들면서 안정성과 전송 속도가 뛰어난 이 중국 암호화폐, 바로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고, 이렇게만 된다면 기존 법정 통화와 1대1 교환이 가능해지는 이 법정 디지털 화폐로 탈바꿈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. 자, 그래서 결국에 1위안 1BTT 현재 이렇게 된다면 1위안이 현재 190원 정도 하는데, 이 비트토렌트가 지금 가격에서 이 1위안까지 최소 1400만 퍼센트가 폭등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런 기술력까지 발표하면서 기존의 비트토렌트 창시자인 바로 이 브램 코엔은 본인은 생각조차 못했던 이 프로젝트와 기술력에 대해서 너무나도 후회를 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는 모습까지 보여줬기에 현재 비트토렌트에 현재 보다 더 많은 관심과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, 자, 이렇게 비트토렌트를 저스틴 선이 인수하게 되면서 앞으로 이 비트토렌트로 코인판 자체를 흔들겠다 라는 포부도 내뱉었었고, 자, 이때부터 계획했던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에 합쳐진 최종 프로젝트를 암시하는 인터뷰도 함께 진행을 했는데요.
자, 그래서 이제는 정말 본인이 갖고 있는 이 트론이 이미 결제 부분에서는 비트코인을 앞서고 있고 트론으로 기본적인 결제 시스템 기반을 잡아놓고 나서 바로 이 비트토렌트의 기술력을 접목시켜 이 새로운 프로젝트, 이 비트론을 출시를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결국 다시 돌아가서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 합작품 이 비트론이 출시가 되면 기존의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은 어떻게 되느냐, 이 부분이 궁금해 하실 텐데 그냥 이 세 프로젝트 전부 현재 박스권 뚫고 더 크게 폭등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담아두시면 이 추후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도 꼭 참여하셔서 이 100% 최소 100만 개 토큰 받아가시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 꼭 참여하시고 여러분들 많은 토큰 담아두시라는 겁니다. 제가 아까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보여드렸고요. 정말로 지급받으시고 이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중요한 정보 얻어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번에 이 비트론 출시 날짜나 어디에 상장을 하게 될지 어디까지 상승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이 무료 토큰으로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이 거래소에서 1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. 1만 달러면 하나로 1,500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이 구독과 좋아요 똑같이 눌러주시고, 자, 이번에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 받아가는지 알려드리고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